이 메인보드는 메인보드 말고 지금 맥북을 보면 굉장히 깔끔하죠? 네, 딱 요 상태만 보면은 정말 2015년도 아니면 최근에 산 맥북 에어가 아닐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깔끔한 상태예요. 물론 여기 쪽에는 지금 좀 뜯겨나간 부분이 있는데 백라이트 필름이죠. 그 부분을 제외하고는 이쪽 부분은 굉장히 깨끗해요. 전혀 뭔가 이물질이 단 한 번도 들어오지 않은 것 같은 그런 메인보드인데, 근데 사실 여기 정도까지는 알아채기 힘든데 지금 딱 돌리게 되면 이쪽 부분으로 이물질들도 보이고요. 뭔가 커피 같은 그런 끈적끈적한 것들이 묻어 있고, 메인보드에 이런 식으로 다 묻어 있습니다. 그리고 심지어 이따 현미경 화면도 같이 보여드릴 텐데 이쪽 부분도 보면 굉장히 색이 탁해졌다 그래야 되나? 그 사용자분께 전화를 해서 물어봤더니 그냥 침수가 아니라 맥북이 안 켜져서 호주에 있는 사설센터를 갔는데, 그쪽에서 하루를 맡겨 놓았대요. 하루 맡겨 놓으시고 메인보드 갈아야 된다, 메인보드 불량이다, 이렇게 얘기해서 안 하겠다고 하고 그냥 이제 찾아오셨는데 이렇게 메인보드가 바뀌어 있는 거죠. 왜냐하면 지금 여기에 이 정도로 이물질들이 많이 묻어 있고 할 정도면은 이쪽에 무조건 흔적이 남아 있어야 돼요. 안 남아 있을 수가 없거든요. 왜냐면 이렇게 딱 해서 조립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쪽으로 구멍으로 뭔가 액체가 삐져나와 가지고 이렇게 침수가 될 일이 없잖아요. 삐져나와봤자 이쪽 구멍이거나 아니면 이쪽 백라이트 필름 쪽 양면 테이프로 테이핑되어 있는 부분, 요 사이 이런 부분으로 나올 텐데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깨끗해요. 하루 맡겨놨는데 이것까지 청소를 해서 줬을 리는 없겠죠. 그러면 요거를 현미경 화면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
네, 이렇게 지금 보면 제가 수리점 운영을 하다 보면 그 유학생분들이나 그 좀 장기 출장 다녀오신 분들이 많이 당하시던데, 메인보드 교체하라고 했다가 교체를 안 하게 되면 지금 이 현재 이 상태의 메인보드보다 상태가 안 좋은 메인보드로 바꿔치기를 해서 주더라고요. 네, 이게 해외에서 사설센터 이용하실 때 굉장히 주의를 하셔야 돼요. 무조건 맡겨놓고 가라고 하는 데가 많을 텐데 지금 당장 급하니까 이용을 할 수밖에는 없는데, 이게 참 어려운 문제네요. 굉장히 안타깝습니다. 아무튼 요거는 사용자분께도 말씀을 드렸는데, 네, 좀 약간 의심은 되기는 했는데 뭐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어쩔 수 없었다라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지금 보면 아까 그 현미경 화면으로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 메모리 부분이라든지 지금 전체적으로 손상된 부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요거 같은 수리 비용 같은 경우도 저렴하게 나올 수가 없는 상황이라서 요 부분은 지금 저희 수리점에서도 수리하시는 거를 포기한 그런 상태입니다. 아무튼 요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그 해외에서 사설센터 이용하실 때 가급적이면은 좀 잘 평이 좋은 데거나 뭐 그런 데를 골라서 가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, 아무데나 막 안 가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이제 찾아갔을 때 뭐 유학생이라든지 뭐 그런 사람이 아니다. 그리고 꼬치꼬치 많이 캐물어야 돼요. 엄청 까다롭게 굴어야 아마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 골치 아파질 수 있겠다라는 상대를 해줘야 아마 그래도 이런 확률을 좀 낮출 수 있는 방법이지 않을까 하는 저만의 생각이었고요. 아무튼 요런 것들 해외에서 사설센터 이용하실 때 요런 점들 좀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굉장히 많이 봤어요. 네, 요거 저는 뭐 한두 번 본 게 아니라서 그래도 우리나라는 이런 정도까지는 아닌데, 네, 좀 너무 심한 것 같네요. 아무튼 요런 거 주의하셔서 사설센터 해외에서 이용하실 때 좀 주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가뜩이나 이제 말도 잘 안 통하는 그런 이제 외국에서 이제 자칫 잘못하다가는 그냥 덤탱이를 쓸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항상 유의하셔서 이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